경청의 성품으로 다른 사람을 이해해요.
친구들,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? 맞아요. 솔로몬 왕이에요. 솔로몬이 왕이 되어서 하나님께 구한 것이 있어요. 바로바로 듣는 마음이에요. 하나님, 듣는 마음을 주세요. 솔로몬 왕은 백성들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들을 돕기 위해 듣는 마음을 구했어요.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셔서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셨어요. 경청은 마음을 기울여 잘 듣는 거예요. 24가 쫑긋쫑긋 마음 기울여 듣는 경청놀이를 하며 마음을 기울여 잘 듣기로 결심하기로 해요. 신나는 오감놀이 하러 다 같이 출발!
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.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.
첫 번째, 듣는 마음이 무엇인지 이야기를 나누고 띠 두 개를 연결하여 붙입니다. 두 번째, 커다란 코끼리 귀를 붙인 후 유아 머리 크기에 맞게 띠를 자르고 붙입니다. 세 번째, 머리띠를 쓰고 옆 친구와 이야기를 나누며 경청놀이를 합니다.
안녕, 안녕, 안녕.
두 손 모아 기도해요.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, 저희에게도 듣는 마음을 주세요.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잘 듣고 돕는 경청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